안녕하세요. 오늘은 익산 누수업체에 관련된 흔한 오해와 실제 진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는 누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누수는 육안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곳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 전문 업체의 정확한 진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두 번째 오해는 모든 누수업체의 비용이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보유 장비, 기술력, 그리고 수리 후 서비스 제공 여부에 따라 비용 차이가 크게 발생합니다.
세 번째 오해는 누수 수리가 임시방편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근본적으로 수리하지 않으면 누수는 쉽게 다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익산 누수업체를 고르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업체가 정식으로 사업자 등록되어 있는지, 그리고 공인된 누수 검사 장비를 가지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다음으로는 이전 고객들의 후기를 살펴보고 업체의 신뢰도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수리 과정과 비용에 대해 투명하게 설명하고 상담해주는 업체를 선택하세요.
참고로 한국소비자원 통계에 따르면 부실 시공 피해 신고가 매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익산 누수업체를 이용할 때는 여러 업체를 꼼꼼히 비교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